네.
보시다가 결국은 다 정품 필터로 타시더라고.
아, 아니 이번엔 필터 바꿨는데 엄청 까맣더라고요.
분명히 차이가 나.
처음 쓰던 예, 예, 예.
그거 엄청 오염됐단 소리지. 거꾸로 냄새가 올라와 거꾸만.
얘네 때문에 더.
그치, 야네들 때문에. 그래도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나마. 그러면 24년 오케이.
네네.
원래 정상적인 가격 그 렌탈 거기에 들어가는 거는 제가
네. <laughs> 신기해? 안 돼, 안 돼.
근데 이제 저기 그때 일시불로 산 그 하이마트 이런 데서는 아예 그 알레르기 필터 자체가 교체되었습니다.
응, 응, 응. 네네.
자동 필터 두 마리 또 한 번 시키고 하루에 두 번씩 하거든?
응.
그러면 그것만 해도 벌써.
<laughs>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엄마 갔다 올게. 응? 갔다 오세요. 귀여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먹어, 먹어. 갈게. 응. <laughs> 귀엽네. 벙벙. 뭐 하는데? 뭐가 있어? 뭐 있는데? 아. 짜잔, 여기 있다. 이거 봉투 샀어? 이리 와.
어찌? 여기 있어? <laughs> 바니야. 바니야. 오, 바니 왔어. 바니 왔어. 잘 잤어. 으이. 누가 이렇게 아침부터 뭐를 굴리고 다니는 소리가 납니다. 붕방. 이히. 귀여운 걸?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응? 왜 못 내려와?
어떻게 할 줄 몰라. 자, 내려.
왜 혼자 못 내려오냐고, 저기서.
왕자. 야, 일로 와, 내려.
혼자 못 내려와, 혼자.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 내려, 내려.
과연? 못 내려오잖아, 혼자. 그냥 내려놔. 얘 못 내려온다니까, 자기. 못 내려온다고 그냥 내려놔. 아, 진짜 귀여워.
자.
왜 점프를 못할까? <laughs> 이거? 호찌야, 호찌. 뭐해? 치킨 먹고 싶어? 아빠 왜 저래?
호찌야. 호찌야. 호찌.
뭐야 너네 이제 둘이서 그러고 있어? 응? 봉봉. 봉봉. 호찌야. 응, 알았지? <laughs> 찍찍거려. 애기들. 너네 때문에 허리가 무거워. 무거워. 허리야. 허리야. 호찌야, 이리 와. 일어날게. 아이고, 일어났다. 일어났다. 뭐야, 밑에 다 앉아있네. 놀랐지? 왜 안 자고 나와? 아, 진짜 왜 이럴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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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뻥뻥. 뻥뻥. 왜 이렇게 이쁘니? 응? 깊은 거야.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귀여워 죽겠어. 뭐야?